안녕하세요. 태안의 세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소원면에 있는 토지를 보러 왔어요. 지금 현재 이 토지는 이렇게 하얀 줄을 띄워놓은 부분이 경계인데요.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부분이 정남향이에요. 그리고 저 앞에 <clears throat> 4차선 도로가 만리포 가는 도로가 요 앞에 있어요. 요 집 앞에. 그래서 여기에서 만리포까지는 해수욕장까지 차량으로 가시면 한 5분 정도 걸리실 겁니다. 그렇게 하고요. 이 토지 같은 경우는 지금 200평인데 계획관리지역이에요. 계획관리지역이고 현재 건축허가가 23평으로 해가지고 건축허가가 나 있어요. 지주께서 건축하시려고 하다가 다른 쪽에 건축을 하셔서 지금 현재 이 땅은 매물로 내놓으신 상태고요. 이렇게 도로는 바로 접해 있습니다. 접해 있고요. 매매가는 6,800이에요. 여러분들 소원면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이렇게 지금 4시 정도 됐는데 해가 이렇게 저기 떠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하루 종일 해는 하루 종일 들 것 같아요. 저쪽 동쪽, 요 나무 쪽이 동쪽인데 동쪽에 떠서 지금 가림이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하루 종일 해는 들 수 있는 높은 지대에 있는 땅이고요. 매매가는 6,800입니다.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 010-7471-6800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 태안의 세연부동산입니다.